대화 안 하고 있었어요.
<laughs> 웃으세요? 안녕. <laughs>
아, 제발! 못해!
슬레이트 칠까요?
네, 조금.
네.
왜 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참 치는 거예요, 원래.
아, 네네.
이거 프로페셔널한 거야, 오빠.
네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하세요, 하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희 근데 오늘 왜 모인 거예요?
너도 몰라요. 왜 불렀어요?
네, 왜 불렀어요?
저희 유튜브에
응, 응.
네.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질문이 많이 들어왔다고?
질문이요?
응,
무슨 질문이 들어갔죠?
되게 재밌는 질문이 들어와서 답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응.
자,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CC를 추천하나요?
네.
비추천하나요?
CC.
CC요.
첫 질문부터 센데 좀. 이거, CC, 그치.
아, CC. 이게 참 안타깝게도 제가 아직 CC를 한 번도 못 해봐서.
음, 못하는 데는 이유가 있죠.
아, CC. 네?
네?
<laughs> 아, 진짜.
아, 아 죄송하고. 아, CC 근데,
안 될 사람이네. 아, 추천하냐, 안 하냐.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저는 그래도 하는 입장으로서 정말 좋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는 추천을 하는 입장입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주변에서 CC를 하다가 헤어진 후에 너무 안 좋게 되는 케이스를 많이 봤기 때문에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음, 음,
네, 다음 질문 주세요.
네.
참,
다음은 학식 먹어봤나요? 맛있어요?
학식이요.
혹시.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선배님 어떠신가요?
저는 솔직히 1학년 때 먹었어가지고 1학년 때 먹고 나서 좀 힘들었죠.
아, 맛이 없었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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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은 있는데 기숙사 살고 막 이러다 보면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먹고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런 게 있어서 좀 안 먹게 되더라고요.
네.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자, 다음. 비서는 여자만 할 수 있나요?
여자만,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나 여잔가?
그거는. <laughs> 보시면 저희 선배님도 이렇게 남자분이세요.
네, 네, 저 남자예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네.
남자분이시거든요.
여자만 됐으면 저 안 왔죠.
네, 그럼요.
네, 충분히 남자도 할 수 있고,
네, 충분히 남자분들도 할 수 있다.
남자 와주세요. 와야 돼요.
컴온.
음,
다음.
벌써 다음이네.
네.
선후배 사이에 군기 있나요?
저희 학과요?
네.
아,
좀 친절하게 답변해주세요, 선배님.
저희 학과 있어요? 딱 봐도 없는데. <laughs> 이렇게 지금 승질내는 거 보면 딱 봐도 없죠. 아이, 그런 거,
네, 군기가 있는데요. 오히려 제가 선배를 잡고 있죠. 네, 좀 다른 의미로.
아이, 그런 건 또 아니고 그냥 봐주는 거죠.
네.
이걸 뭐 어떻게 이걸 때릴 수도 없고.
아, 네, 그럼요.
<laughs> 예, 저는 그냥 친하게 지내는 걸로 유명하죠, 저희 학과는.
네, 네, 네. 네. 그럼요. 저희 학과가 정말 선후배 관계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그런 걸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원래는. 음, 음.
저희 과가.
네, 맞아요.
선후배 사이 좋은 걸로.
네.
정말 학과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어쩌,
너무 좋아서 막 선배님, 선배님 이런 것보다 저는 오빠 이렇게 부르거든요. 저 뭐라고 부르시죠?
어, 네. 네.
네, 네, 네.
<laughs> 맞네요. 네, 어쩌다 보니 선배, 네, 그쵸. 선배란 얘기를 잘 안 듣죠.
네, 네. 네, 그런 딱딱한 분위기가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음, 음.
네. 네. 다음 질문.
네. 대학 가면 다 연애하나요?
연애요.
연애.
아, <laughs> 아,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좀
네, 다음 질문.
연애.
<laughs> 좀 짜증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네.
연애요? 저도 다 할 줄 알았죠.
음.
네.
근데 못해요 여기.
저는 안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전 안 하는 거거든요.
아, 최근까지.
아, 네, 다음 질문.
네, 넘어가 주세요.
네. <laughs>
네.
다음 질문 할게요.
네.
아, 이거는 아까 나온 것 같은데,
네.
네.
누나 남자친구 있어요? 라고.